안녕하세요. 10분 컷 미주 보물찾기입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 일상 때문에 바쁘신 직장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제가 오늘 준비한 기업은 노보노디스크라는 회사인데요. 여러분, 비만 치료제의 절대 강자 노보노디스크 다들 기억하시죠? 그런데 2025년 한 해 동안 주가가 무려 약 40에서 50%나 폭락했습니다. 이제 비만약 붐은 끝난 거 아니냐, 일라이릴리에 완전히 밀렸다는 걱정들이 쏟아졌었죠. 2025년 12월 말에 먹는 위고비인 경구용 위고비가 드디어 FDA 승인을 받았고 2026년 1월 5일에는 경구용 위고비가 미국 전역에 출시를 시작했습니다. 또한 중국에서는 특허 소송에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행정부와의 담판까지. 지금 시장은 노보노디스크를 한물간 주식으로 보고 있지만 제 눈에는 저렴해진 초특급 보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보노디스크가 2026년에 보여줄 대반격 시나리오를 저와 함께 단 10분 만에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분석해 보기 전에 차트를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한 게 보이시죠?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계속 하락만 할지 아니면 반등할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 그럼 10분 동안 집중하셔야 합니다. 먼저 노보노디스크의 현재 위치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지난 5년간 없어서 못 팔던 초고속 성장기는 2025년으로 끝났습니다. 이제는 박리다매, 즉 물량 기반의 대중화 단계로 넘어가고 있죠. 2025년 주가 하락의 가장 큰 원인은 만들지 못해서 못 판다는 공급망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이를 해결하기 위해 노보노디스크의 모회사인 노보노 홀딩스가 2024년 말 카탈란트를 전체 약 165억 달러 규모로 인수 완료한 후 노보노디스크는 이중세계 핵심 제조 사이트인 이탈리아, 벨기에, 미국 사이트를 약 110억 달러에 넘겨받아 2025년 초 인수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로써 글로벌 공장을 확보하면서 물량 부족이라는 단어는 2026년 하반기부터 완전히 사라질 전망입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 기술력을 볼까요? 2025년 12월 22일 현지 시간으로 FDA가 세계 최초의 먹는 비만약 경구용 위고비를 승인했습니다. 효과가 궁금하시죠? 임상 결과 64주차의 평균 16.6%나 살이 빠졌습니다. 주사제 위고비랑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주사바늘 무서워서 비만 치료 미루던 분들 이제 다 고객이 되는 겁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차세대 주자였던 카그리세마는 체중 감량 22.7%를 기록했지만 부작용이 좀 있어서 시장 기대치인 25%에는 못 미쳤습니다. 하지만 진짜 비밀병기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아미크레틴입니다. 이건 두 가지 약을 섞은 게 아니라 단일 분자라서 만드는 비용도 싼데 임상에서 체중 감량 정책이 없이 살이 계속 빠지는 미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노보의 진짜 미래입니다. 투자할 때 경쟁사 체크는 필수죠. 영원한 라이벌 일라이릴리입니다. 2026년은 주사제가 아닌 알약 전쟁입니다. 릴리의 오포글리프론이라는 알약이 맹추격 중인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편의성은 릴리가 앞섭니다. 노보약은 공복에 먹어야 하는데 릴리약은 그냥 아무 때나 먹어도 되거든요. 게다가 화학 합성약이라 제조 단가도 릴리가 더 쌉니다. 그래서 노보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바로 가격 전쟁입니다. 릴리 약이 나오기 전에 시장을 선점하려고 한 달 가격을 149달러라는 파격가로 책정했습니다. 일단 싼 가격으로 환자들을 우리 편으로 만들겠다는 알박기 전략인 거죠. 여러분, 트럼프 RX라고 들어보셨나요? 트럼프 행정부와 맺은 합의로 기존 1000달러를 넘던 주사제 약값을 트럼프 RX나 자사 채널에서 월 350달러 수준으로, 그리고 새로 출시되는 먹는 위고비 시작 용량은 149달러라는 초파격가로 낮췄습니다. 그럼 매출 망하는 거 아냐? 하실 수 있는데요. 대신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 보험 적용이 대폭 확대됐어요. 비싼 명품에서 누구나 쓰는 필수 소비재로 바뀌는 거죠. 게다가 200~300달러짜리 짝퉁, 즉 compounding 약시장도 정품 가격이 이 정도로 내려가면 자연스럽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물론 약값이 싸진 만큼 당장 2026년 매출액 자체가 폭발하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진을 조금 포기하는 대신 압도적인 판매량으로 시장 전체를 장악하는 볼륨의 마법을 부리는 겁니다. 비만 치료제를 누구나 쓰는 필수품으로 만들어서 경쟁자들이 들어올 틈을 없애버리는 무서운 전략인 거죠. 이번엔 재무제표를 볼까요? 2025년 3분기 매출 성장률이 DKK 기준으로 5%로 떨어지면서 투자 심리가 얼어붙었습니다. 월가에서는 2026년 매출 성장을 연간 약 5% 정도로 보고 있어요. 약값 인하 충격이 먼저 오고 판매량 증가는 나중에 오기 때문이죠. 하지만 주목할 건 valuation입니다. 현재 노보노디스크의 선행 PER은 약 14배입니다. 성장주가 PER 14배라니 이건 굉장한 저점일 수도 있습니다. 악재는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되었고 이제는 반등할 일만 남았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주가는 그 누구도 예측하기 힘든 영역이니까요. 노보노디스크는 더 이상 단순한 제약사가 아닙니다. 데이터 바이오 기업으로 변신 중이죠. 엔비디아와 손잡고 덴마크의 AI 슈퍼컴퓨터 게피온을 만들어서 신약 후보 물질을 찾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는 방대한 임상 데이터를 분석해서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6년 이후에는 AI가 찾아낸 신약들이 쏟아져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럼 이제 정리해 봅시다. 왜 지금 사야 할까요? 첫째, 너무 쌉니다. PER 14배는 과매도 상태일 수 있습니다. 둘째, 먹는 비만약 선점 효과입니다. 1월 출시는 최소 반년 이상 독점이 예상됩니다. 셋째, 중국 시장 방어입니다. 12월 31일 특허 승소로 거대 중국 시장을 독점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있습니다. 릴리의 알약이 싸고 편하게 나오면 노보약이 안 팔릴 수 있습니다. 또 약값 인하로 인한 마진 감소를 판매량으로 다 메꾸지 못하면 실적 쇼크가 올 수도 있죠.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노보노디스크의 2026년은 고수익 럭셔리 브랜드에서 글로벌 헬스케어 필수재로 바뀌는 원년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실적은 재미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파이프라인, 해결된 공급망, 그리고 중국 시장까지 펀더멘털은 그 어느 때보다 튼튼합니다. 남들이 끝났다고 공포에 떨 때 40에서 50% 세일하는 이 보물을 줍는 용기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지금의 노보노디스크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해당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